나의 말 치매 간병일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보급했더니 치매를 당장 경험하고 있는 간병인들이 반응이 있었어요. 즉석에서 카톡 상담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치매와 관련된 간단한 상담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예 동영상을 주제를 추려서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치매 환자의 비추 심리 또는 환청 현상, 그리고 넛지 효과를 이용한 예방 같은 정도로 시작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조언을 부탁해. 이렇게 시작해서 불과 한 시간 만에 이 편이 완성되었어요. 치매 영상 지갑은 어디 갔을까요? 어느 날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애비야, 지갑이 없어졌다. 그날 저녁 지갑은 이불을 깔아들이다가 베개에서 툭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몰랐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도둑이 아니라 불안한 거였구나. 치매는 기억을 흐리게 만들어요. 그 흐릿한 기억 사이에서 사람은 본능적으로 뭔가를 붙잡고 싶어져요. 소중한 걸 숨기고 잊지 않기 위해 감추고 그게 없어진 걸 누군가의 탓으로 돌리죠. 그게 바로 치매 환자의 비추 심리입니다. 잃어버리지 않으려는 몸부림, 그리고 세상이 자꾸 흐릿해지는 불안감의 표현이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그거 내가 안 가져가서 왜 자꾸 사람을 의심해요? 그렇게 말하면 어르신 마음엔 더 큰 불안이 쌓입니다. 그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내가 잘 찾아볼게요. 엄마가 아끼는 거니까 꼭 찾아야죠. 이 말 한마디면 어르신 마음에도 작은 안심이 번져요. 아, 내 편이 아직 있구나. 엄마의 마음은 그날 제 가슴 한가운데에서 찾았습니다. 돌봄은 기억을 쫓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만져주는 일이니까요. 치매 영상 이 넛지 효과로 치매 어르신의 낯선 행동 부드럽게 예방하는 법. 어머니, 밥 드셨어요? 안 먹었는데. 방금 밥상을 치운 저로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치매를 겪는 어르신들은 기억이 짧게 사라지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때로는 낯선 행동을 보이기도 하죠. 갑자기 외출하려고 하거나 옷을 세 번, 네 번 갈아입거나 혼자 길을 나서려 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가족들은 안 돼요. 거기 가면 위험해요 하고 급히 제지하기 쉽지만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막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넛지 효과입니다. 살짝 밀어주는 것, 부드럽게 유도하는 것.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어머니가 갑자기 외출하려 할 때, 어머니, 외출 준비 잘하셨어요. 그런데 나가기 전에 차 한 잔 어때요? 차를 마시는 동안 외출 욕구가 서서히 사라집니다. 또는 옷을 계속 갈아입으시려 할 때, 이 옷 정말 잘 어울려요.
이 옷 입고 사진 한 장 찍어요. 사진 한 장 찍으면 그 옷이 오늘의 옷이 됩니다. 넛지는 정면 충돌이 아닙니다. 살짝 방향만 틀어주는 거예요. 어르신의 마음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조금 다른 길로 부드럽게 이끄는 거죠. 이 방법은 어르신도 편하고 가족도 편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존중해주네 하는 느낌을 어르신이 받게 됩니다. 치매 돌봄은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 하루의 표정을 바꿉니다. 넛지, 부드러운 밀어주기. 오늘 우리 함께 해볼까요?